뒤로 가기.
저기 근데 춘향님.
에.
풍이 어디 갔어요?
사정이 있어서 모든 걸 왜 저한테 물으세요? 자꾸 헛소리 하지 마세요, 쫀득님. 큰일 납니다.
<laughs> 왜요?
왜 큰일 나지?
말.
궁금해.
어, 진짜.
니 조심해.
이상한 사람 두 명 있어, 주위에.
춘향이 분노 레벨 1단계다.
왜? 뭔데? 더 까불어봐.
미안합니다.
더 까불어봐.
<laughs>
마마야, 무슨 소리야?
이거? 뿡이 불러서 나 혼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야, 유튜브 썸네일 나 쓰려고 일부러 이러는 거지?
<laughs>
<laughs> 너?
아니야.
이춘향이요. 못 받으신 분.
저요.
나 이거 초대 코드.
아니 그거 불설에 나가세요.
나 이거 초대 코드 나.
야, 강아지 두 마리, 펭귄 두 마리
미안합니다.
너만 너만.
누구야?
어? 어, 그러게.
와.
하얀색 강아지 마마! 갈색 강아지 삐부!
뭐야 이거 어떻게 나도 대기 나도 대기.
어떻게 알았지? 이거 춘향.
<laughs>
어, 뭐야?
<laughs> 이거 이춘향. <laughs> 이거 이춘향.
나 아니야!
춘향.
나 아니야!
이거 이춘향.
<laughs> 나.
어?
그다음 펭귄 중에 한 마리 피냐인데
주세요?
이거
한 마리는 누굴까?
초대?
춘향이요.
일단은 방금 전에 떨어진 펭귄이 피냐야.
어, 그럼 이 펭귄은 뭐야?
재활용 중.
짭짭 버려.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중.
당신 누구야?
나 이 펭귄 난데?
아!
삐부인데요?
에?
삐부?
그럼 갈색 강아지 누구야?
너네 커스터마이징
갈색 강아지 누구야?
야, 갈색 강아지가 삐부인 줄 알았는데 뭐야, 삐부 왜 여기 있어?
좀 해.
아이.
뭐야 할배가 아닌데요?
아니야, 저기 뽀로로 티셔츠 분 오셨는데 누구야?
뭐야?
그냥
뽀로로 티셔츠 이분 누구야?
내가 버릴게!
버려 버려.
야, 그럼 갈색 강아지 지금 안 보이는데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이었나봐, 덜덜.
방 어떻게 뚫었어?
내가 킥했어. 내가 킥했어.
아, 나이스.
아.
저 팔이 꼈어요.
<laughs> 이거 칙칙이라서 점수 좀 넣어야 돼요.
잠깐만.
<laughs> 야, 나는 잘 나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저기요, 아니,
아우 진짜.
꺼내주세요. 아.
네네. 자, 조심하세요.
옘.
잠깐만요.
아 진짜 뭐해?
야 이거 다 걸리는데? 뭐야?
아, 잘 좀 해봐. 야, 여기 누구 여기 박혔어 여기.
야, 저 좀 꺼내주세요.
인성이 어려.
이거 뭐야?
마마, 내 손을 잡아!
하나 더.
이거 힘어서 쓴 사람이
아 진짜 씨.
아, 진짜.
너 나와. 야, 이 끄집어내 얘도.
나와.
붕어요 붕어.
빨리.
끄집어내.
아, 끄집어내.
야, 나도 꼈다.
<laughs> 아, 뭐해! 잡아, 나 잡아!
뭐야 이거? 뜯어내.
하나, 둘, 하나, 둘,
아, 끄집어내.
아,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됐다.
저 피규어 있어, 피규어.
와, 뭐야?
어?
<laughs>
누가 파리채 꼈다.
마마!
예.
내가 살려줄게!
아, 여기 마마.
아, 정신없네 진짜로 얘들아.
마마, 일어나!
정신. 야, 왜
야 이거 용감한
야, 이거 들어.
쥐도
와!
<laughs>
뭐하냐고! 뭐해?
핀냐 꺼내, 핀냐 꺼내! 우리 펭귄이 꼈어요!
내가 살려줄게.
우리 펭귄이 꼈다고요!
내 그러니까.
야, 안 되는데 이거?
근데 이걸 이렇게 드는 게 맞아?
야, 꽃핀 그냥 같이 있어라 그냥 거기서.
으, 줄게.
그냥 거기 있어라. 이거 어떻게?
시간이 뭐 이러네.
뭐야, 어디 갔어?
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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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다.
조심해, 조심해.
달아왔다 이 자식들아.
자, 조디악 가져왔다. 자, 오늘 컨텐츠 휴먼 폴플랫 술래잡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우.
와!
제가 2분 동안 시간을 줄 건데, 아, 뭐 하냐고!
네.
아, 말씀하세요.
2분 동안, 놓아! 놓아 좀!
알려주세요.
놔와, 이씨! 자, 2분 동안 제가 잡으면은 그 사람도 같이 술래가 되는 거예요. 시작!
아우 진짜 안 돼요.
1, 2, 3,
야, 도망가!
어.
4. 더 어딨어?
누가 벽 보고 반성하는데, 이 둘이?
올라가자.
뭐 시작한 거야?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었어?
아니, 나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면. 자, 그러면 자, 대충 출발할게요. 이제 숨었어? 다 숨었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직 길바닥에 있는데요?
아니에요? 아직이요?
예.
한 시간만 주세요. 한 시간만.
아, 뭘 한 시간 해달래.
한 시간만 주세요. 얘들아, 다른 맵하고 오자.
야!
<laughs> 아니, 그니까 이게 뭐지?
아니요, 여기 합시다. 여기 합시다.
숨을 데가 없어. 우리는 이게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전부 다 바닥에 지금 걸어 댕기고 있어. <laughs>
<laughs> 자, 이거 자꾸 올라가시면 돼요, 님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나씩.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어떡해요?
자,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그게 어떻게 올라가는 건데요?
야, 본인만 가능한 거잖아.
꽂아, 이거 꽂아, 들어서.
그래서 뭐.
아니 둘이 뭐해?
아이, 뭐해?
어?
들어서 꽂아, 빨리! 얘 뭐해! 얘 뭐하냐고, 이씨. 다 버려.
뭐야?
야, 저 버리고 가자, 우리 가자.
방장님!
삐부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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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가보자, 가보자!
삐부야! 삐부야, 조금만 얼굴을 내밀어! 팔에 힘을 줘! 아! 쫀득이가 날 죽였어!
나 살려줘! 나 매달려 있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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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응, 이리 와.
죽여, 죽여! 떨어뜨려!
안 죽, 안 죽, 안 죽을까?
떨어뜨려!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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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공 넣어, 공 넣어.
잠깐만. 놓고 있어.
공 넣어. 공 넣어! 펭귄 땡 새끼야. 공 넣으라고! 공 넣으라고!
넣는 중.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너 준비.
오케이, 간다! 다들 비켜!
아!
가라!
나,
비켜! <laughs> 조디악 비켜!
조디악 나와!
아, 이걸 공을 뺐네!
도둑이다.
간다!
가라!
아!
뭐해?
뭐해? 있잖아.
이게 뭐야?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또 밀어야 되는 건가?
이.
돌려.
핀야 공을 들고 오면 어떡해? <laughs> 그런 거 훔치지 말랬잖아.
어? 너 죽었다?
기물 훔쳤어, 기물.
그런 거 훔치지 말랬잖아.
그거 왜 들고 왔어?
기물 물건 훔쳐왔어.
나를 저 하늘.
와!
잘한다. 우리 너무 붙어있어.
떨어져 죽어.
뭐야 이거?
아! 우와!
야!
오!
안 돼!
아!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먼저 갈라 그래 감히?
아, 머리를 왜 잡아?
이거 누구야 이거?
아야.
미안해, 미안하다고 했다.
넘어가.
왜? 아니 분명 점프하려고 했는데 왜 머리가 잡혀있어?
아, 얘 뭐해? 아, 뭐해?
네.
왜 뭐해?
아!
간다!
알려줘.
야!
여기 잡았다. 에이!
춘향이 받아줄게. 이리 와.
간다!
안 돼.
하나!
먼저 가버려.
<laughs> 잠깐만 이거 예!
끝까지 올라간다.
아!
뭐야, 이상한 사람들이 왔는데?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어.
잡았다.
어디로 가세요?
받아준다고 했잖아!
야, 손 내려줘.
안 돼!
손 잡아줘, 얘들아.
안 돼! 안 돼!
핑이야 머리를 올려! 잡아줄게!
어!
알았어.
간다.
야, 구해줄게, 구해줄게.
헐크 또 헐크.
내가 마마를 잡을게! 내가 마마를 잡을게!
야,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어?
피자 손 올려!
야!
야!
조지야! 무거워졌다!
그렇지, 손, 그렇지!
Good!
너 뭐야, 이
둘, 셋.
이거는 같은 팀원들 간의
춘향아, 내 머리 좀 잡아줄래?
누가 내 다리를 잡았어.
예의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여기다, 여기다.
내 머리 좀 잡아줄래?
오케이!
개꿀?
잡아!
<laughs>
올려! 얍! 얍! 얍!
으악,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얍! 얍!
올라.
얍!
왜 올라온 거지, 근데?
얍! 얍!
야, 얘들아,
올라올 필요 없는데?
얍! 얍! 얍!
아,
이거.
얍!
<laughs> 나 올라갈 수 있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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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마마 잡아.
이게 좀.
얘들아, 그만해.
얍!
왜 올라온
끝났으니까.
얍!
거야?
끝났어, 그만해.
얍! 얍!
잡아.
얘들아, 거기 그만 놀고 빨리 와. 끝났으니까, 거기.
뭐야, 왜 끝났대?
뭐야, 우.
오, 언제 끝남?
<laughs>
오.
누구야, 저거?
아야.
야, 별똥별이다. 뭐야, 저거. 소원 빌자.
펭귄 누구야? 펭귄 누구야? 어디 떨어지고 있어?
펭귄 살려, 펭귄.
아이.
나, 펭귄, 나, 피부, 피부.
<laughs> 핀야 어디로 떨어지는 거야?
깨야겠다, 그냥.
멜론색.
나 하늘에 있어.
그럼 이 펭귄 삐부인가?
피부, 피부.
<laughs> 삐부 삐부.
무슨 포켓몬이야?
피부, 피부.
아니, 포켓몬이냐고.
<laughs>
삐부 삐부.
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자, 잡아 빨리.
좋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이 드론 하나 더 잡아야 된다고. 한 손으로 이거 잡아봐. 드론 잡아봐, 한 손으로 마마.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아니, 다른 드론 잡아봐.
이 새끼 일로 와.
나왔어, 나왔어.
<laughs> 감블러는 어디가?
야, 뭐야, 얘.
나 이제 가자, 가자.
뭐야, 이거 감블러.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손 떨어져.
아, 안 돼!
야, 가자, 이제 얘들아.
이게.
야, 손 잡아, 다 손 잡아. 가자. 손 잡고 가자.
킹!
아,
손 잡아.
<laughs> 이거 뭐야?
손 잡아, 손 잡아.
야, 가. 됐어.
야, 나 손 잡, 어, 미안.
야, 삐부 손도 잡아줘!
내
<laughs> 삐부 손도 잡아줘!
아무도 내 손 안 잡아.
들어가, 빨리!
가자!
빨리 들어가! 아!
아, 별거 없네.
아, 깼다.